아, 추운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가 이렇게 인사를 잘해요? 아이고, 귀여워.
하트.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추워요. 들어가셔야 돼요. 급조, 급조한 분위기가 나는데요. 맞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우리 작가들 해요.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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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요.
근데 저희 교회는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그,
그 신앙이 생활이 되는 정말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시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제 그게 주말마다 가서 주, 주말에 주일에 예배 드리는 거 한 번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할 수 없잖아요, 사실. 근데 그렇게 생활로 몸에 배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실천하시는 분들을 찾았어요. 좀 여기저기서. 물론 대형교회 신자도 목사님도 훌륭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평생을 이렇게 신앙을 생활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좀 찾아뵙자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그 목사님이나 여기 이렇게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을 뵈면 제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좀 고추 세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다시 자극도 받고, 어, 그래서 그런 말씀 좀 드려봤습니다. <laughs> 대통령이 그 시골에서 이렇게 정말 자유롭게 뛰어난 사람이잖아요. 근데 저 무엇보다도 체력이 진짜 체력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이게 그때는 또 산로 들로 이렇게 다니면서 뭘 막 캐먹고 이럴 때잖아요. 그래서 내가 요즘 나 그때 다닐 때 혹시 산삼 캐먹고
모르고 모르고
그 설정에서 그렇게 찍을 수 있으면 연예대상 받아야지. <laughs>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받아야지. 그 전에 오면 안 돼요? 밥 안 줘요? 안 주세요?
마을이 피곤해서 안 돼요.
네, 책이 없었어요.
네 번.
네.
네 번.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여사님이랑 선생님이랑 같이 읽을 거예요. 잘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
네.
달림과 쓰레기차는 밤새도록 쓰레기를 모았어.
모아도 모아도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아.
그러자 땅별 마을의 쓰레기산이
예쁜 얼굴이 다시 빛나네. 아, 시원해.
오늘도 예쁘다, 달림. 오, 정말 예뻐. 달림, 달림에게 박수. 자, 어, 한 사람 앞에 하나씩. 어, 자, 어, 빠르게.
다 쓰레기다.
그리고 선생님이 그 숨은 그림 이거.
이게 더 쉽잖아.
아, 그래, 그래, 괜찮아.
그치? 옷 읽어서.
아, 어, 그래.
집이 있어야 돼.
이게 여긴가 보다. 그치? 자, 여기. 어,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아, 맞았다.
와. 자, 책을 들어주세요.
유치원, 유치원 졸업식 원장 선생님처럼.
아, 책 들을까요?
네?
서우가 들어보실래?
서우가 이거
유치원 원장 선생님 같아요.
완전 쌤 같아.
자,
예.